안녕하십니까, 머니박사입니다. 잘 계셨습니까? 희귀지폐 13탄 시리즈 중 오늘은 7번째로 희귀한 지폐를 소개하겠습니다. 바로 이 지폐입니다. 도안인물은 일본 이름은 시부자와 H 초상이 들어있고요. 한문으로는 사택영일이라는 한문이 들어있습니다. 1902년도에 발행 제조되었으며 아마 이 도안에 나온 사람은 당시 일본 제일은행 총재 같습니다. 그런데 그 당시에 이 5원짜리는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귀한 고액 지폐입니다. 당시에 우리가 일제가 들어가기 전 구한국이라고 그러죠. 구한국 시대에는 지폐, 영어, 또 한문, 다양한 글자가 들어있습니다. 일본어까지도요. 특히 이런 지폐는 상태가 비교적 보품 정도에서 미품은 덜어에 볼 수 있으나 미사용 지폐, 모든 지폐가 그렇지만 구한국이나 제일은행권 지폐 중에 미사용 지폐는 정말 보기가 힘듭니다. 이 지폐 역시도 일반 수집가들이 생각할 때는 잘 모를 겁니다. 전문 수집가가 되고 나서 제일은행권 쪽에 수집을 하다 보면은 이 새것, 정말 미사용품은 거의 볼 수가 없고요. 이 정도 상태도 쉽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. 종종 일본이나 또 한국에 또 미국에 경매에 한 번씩 올라오긴 합니다만은 당시 지폐도 발행한 지가 오래됐고 또 그 당시도 워낙 고액권이기 때문에 이 지폐를 수집하는 것은 열정을 가지고 꾸준히 체크하지 않으면 자기 손에 소장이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.
저도 이 5원짜리를 상태에 좀 빠진 거, 정말 극미품 이하는 더러 몇 번 취급해 본 것 같은데요. 준미사용품 이상 미사용품, 특히 완미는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. 왜 이 지폐가 희귀지폐 7번으로 선정됐냐 하면, 모든 지폐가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10원짜리보다는 5원짜리가 더 귀합니다. 유통량도 적고 또 5단이라는 숫자가 아마 제조 발행부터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이 지폐를 보시면 내면에는 조금 우리나라 냄새가 나긴 하나 도안서부터 모든 것이 일본서 제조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색채보다는 일본 색채에 더 가깝습니다. 또 그 당시의 흐름을 알 수 있겠죠. 오늘 이 지폐는 어떻게 평가하실지 모르지만 현재 이 정도 지폐는 한 800만원에서 1000만원 정도 봅니다. 800만원에서 1000만원. 잘 보이시나요? 이 가운데 보면 투문으로 이쪽에 제일은행이라고 써 있습니다. 제일은행. 제일은행 한문으로 들어 있습니다. 안에 지폐 안에 투문이 한문으로 써 있습니다. 그래서 비교적 그 당시에 이 패를 만들기가 좀 어렵지만 그래도 이 패가 더러 발견되고 있습니다. 물론 이런 지폐를 소장하실 때는 고수들이나 전문가들한테 꼭 상담을 하셔가지고 소장이 좋겠지만, 본인이 간단하게 파악하려면은 안에 꼭 투문이 들어있는 걸 보고, 그 다음에 약간 전문 화폐상이나 수입상 가서 좀 물어보고, 아니면 오프라인 경매장 같은데 검증돼서 나온 그런 곳에서 구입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궁금한 것은 그럼 이 지폐가 도대체 미사용이나 정성 얼마나 갈까? 제가 이 지폐 미사용은 사본 기억이 없습니다. 제가 이 지폐, 이 15자와 5원짜리, 즉 제일은행 구권 5원, 15자와 초상에 들어있는 이 지폐는 미사용을 제가 사본 기억이 별로 안 납니다.
가격도 가격이지만 저희가 볼 때 미사용 그 지폐가 국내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저희보다 더 앞에 수집했던 이런 그 수집가님들이나 또 일본이나 미국의 그 당대 발행 후에 바로 이 소장하신 분들은 더 있겠지만 지금 국내에서 이 미사용품을 저는 그 구경하지 못했습니다. 미사용품일 경우 가격은 대충 한번 유추해 본다면 한 5천만 원 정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판단해 봅니다. 이 유튜브를 보시고 제일은행 구권 5원짜리를 가지고 계시면 한번 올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회원 여러분 어떻습니까? 희귀지폐 앞순위로 올라갈수록 지폐가 좀 낯설죠? 전문가나 또 고수들은 금방 이미지만 봐도 알 수 있을 텐데 초보자나 일반 수집가들은 지폐가 많이 눈에 안 익어서 뭐 저 지폐가 7번, 6번, 5번 이렇게 올라가나? 그럴 수 있습니다. 앞으로 갈수록 좀 낯선 지폐가 많이 등장할 겁니다. 오늘 희귀지폐 7탄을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요? 다음에는 6탄을 준비하겠습니다. 많이 봐주시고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